야쿠르트인으로서 우도 사람으로서 알려주고 싶은 거야. 그래서 정말 우도 가이드가 되고 싶어요. 네, 전문적인. 그래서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동제주점 이십사 지구 김건희 매니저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대장암이었어요. 대장암 말기. 그래서 이제 폐까지 전이가 돼가지고 우도를 와, 왔지요. 근데 어느 정도 이제 지나니까 이제 몸도 이제 제자리를 찾게 되면서 이제 일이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여기는 워낙 관광지다 보니까는 저 고객을 다 잡았으면 하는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수소문해서 전화를 했죠. 그래서 무조건 하겠다라고 점장님하고 통화를 한 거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견딜 수가 없어요. 그래서 본드를 몇 번 붙이다 안 돼가지고 이렇게 도라에몽 이렇게 다 박은 거예요. 보이시죠?
네네네.
<laughs> 여기가 관광객, 관광지라서 사람들 눈에 띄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스티커를 붙이게 됐어요.
어.
아, 스체, 스체.
四千，四千，四千。
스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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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중국 갔는데 그 어떤 장사하시는 분이 그러더라고. 싸다 이천, 싸다 이천 하는 거야. 근데 그게 기억에 남는 거야. 나도 내가 어설프게 중국어를 하면 그 사람들이 기억에 남는 거야. 그거 막 웃지. 사람 만나는 것 자체가 정말 재밌고 좋아요. 네, 사람들은 저를 보고 암 환자라고 못 느껴요. 인포메이션, 한국 야쿠르트 인포메이션 해가지고 써가지고 이렇게 사람들이 다 나에게 물어볼 수 있게. 그래서 물어보면은 아줌마 고마워요 하고 이제 사가지고 간 사람도 있을 것이고, 뭐 그게 목적은 아니지만 야쿠르트인으로서 우도 사람으로서 알려주고 싶은 거야. 그래서 정말 우도 가이드가 되고 싶어요.